서울시 신설 소각장이 들어갈 공간으로 마포구 자원회수시설 부지가 최종 선정되면서 서울시와 마포구 주민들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 대해 시추해봅니다. 지난 8월 31일 서울시는 기후환경본부 자원회수시설과 광역자원회수시설 입지선정위원회를 통해 현재 마포 자원회수시설 부지에 광역자원회수시설을 짓기로 최종 확정했는데요. 마포구와 주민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최근 마포구가 자체적으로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이 인근 토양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불소까지 검출됐다는 이야기가 있어 갈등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마포구 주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마포 소각장의 경우가 지금 현재 5개 구의 쓰레기를 이제 처리를 하고 있는 기존에 이제 소각장이 750톤의 소각장이 있습니다. 그렇게 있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1000톤의 소각장을 더 집어넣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서울시의 절반 이상의 쓰레기를 이곳에서 처리한다는 거예요. 서울시가 지금 소각장을 더 추가하겠다는 거는 2026년에 매립을 할 수 없음으로 인해서 그걸 발생지 처리 원칙에 의해서 이제 서울시가 다 그 쓰레기를 소각을 한다는 건데, 지금 서울시 자체가 그 발생지 처리 원칙을 지키지 않고 있는 거죠. 이런 주민들과의 소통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그냥 일방적으로 자기네들 절차에 맞춰서 밀어붙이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750톤의 소각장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 직접적인 환경이 어떠한 환경적인 문제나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고 사실 입증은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오랫동안 750톤이 운영이 되면서 주민 건강이나 이런 걸 체크업이 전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는 어디가 아픈 데가 없을지만 아픈 누군가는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서울시가 그거를 체계적으로 해서 주민 건강 조사를 하지 않은 상태라서 지금 750톤이라는 그런 쓰레기 소각에 대해서 환경 문제나 건강 문제가 얼마나 영향이 있는지는 저희도 파악을 못하고 아마 서울시도 파악을 못하고 있을 거예요. 2023년 3월에 서울시에서 전략환경영향평가라는 걸 했어요. 환경에 대한 조사를 했다는 걸 설명한 거죠. 그리고 나서 올해 7월에 똑같은 동일 지점에서 불소 검출 조사를 한 거예요. 근데 불소 검출 조사를 했는데 그때 1.4배? 하여튼 기준치 이상의 불소가 검출이 됐어요. 서울시가 그 전에 했던 거에서는 기준치 이하였거든요. 이 문제 때문에 이제 마포구청에서 요번에 9월에 또 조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8곳을 했는데 7곳이 또 불소 검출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사하는 기관마다 뭐 업체마다 이게 불소 검출조차도 이렇게 상이하게 너무너무 다른데 다른 21개, 20개의 그 환경 토양 오염 물질을 저희가 어떻게 그 기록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서울시의 전략환경영향평가 자체를 신뢰할 수 없게 되는 거고요.
주민들의 입장은 강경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마포구가 소각장 부지로 선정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고자 서울시 자원회수시설 추진단에 연락해보았지만 아쉽게도 인터뷰에 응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보도자료를 보겠습니다. 보도자료를 보면 광역자원회수시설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는 후보지 반경 2km 이내의 인구 밀도와 가구 현황 등의 입지적 조건, 사회적 여건, 주변 경관과 생태계, 대기질 등 환경적 여건, 회수자원의 공급 및 이용의 효율성 등 경제적 조건, 그리고 입지 주변 지역 주민 지원 사업 계획까지 5개 후보지에 대해 5개 분야 28개 항목으로 점수를 매겨 가장 높은 94.9점을 받은 마포구 상암동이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하루 750톤의 폐기물을 처리하던 기존 시설을 폐쇄하고 1000톤짜리 새 소각장을 들인다면 환경적인 부담이 따를 것 같은데 정말 괜찮은 걸까요? 서울시가 공개한 다른 보도자료를 보면 입지 후보지 반경 5km를 대상으로 15개 지점 현장 측정 결과와 868개 지점에 대한 대기 환경 분석을 통해 신규 시설 건립에 따른 영향을 분석해본 결과 증설 이후에도 대기, 토양, 수질 등의 오염물질의 증가가 미미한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갈등이 과연 단순한 님비 현상일까요? 아니면 정말 추가될 소각장이 갖는 잠재적인 위험이 있는 것일까요? 이번엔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태우면은 뭐가 먼저 나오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 그 다음에 또 이산화탄소.
네.
굉장히 아주 적은 양이지만 금속 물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옥신이라는 또 굉장히 아주 독성이 큰 물질도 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소각장 그러면은 사실은 문제가 뭐냐면은 태우는 온도가 중요해요. 산화를 잘 시켜서 높은 온도에서 태우면 CO2만 나와요. 관리가 잘 되는 소각장은 나와봤자 태워서 나오는 게 CO2, 그럼 또 이제 질소산화물이 있잖아요. NO2, 그다음에 또 그 황을 포함한 SO2, 이제 그런 것들이 주로 나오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주 그렇게 유해한 물질은 많이 안 나옵니다. 하나는 그 소각의 온도, 그리고 또 하나는 태우는 물질이 굉장히 중요해요. 생활 폐기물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생활 폐기물이 아닌 거 있잖아요. 태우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아무 데서나. 그래서 그런 구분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버릴 때.
무조건 태운다 그래서 다 오염물질이 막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니라 무엇을 태우냐, 또 어떤 조건에서 태우냐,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환경영향 평가를 할 때는 딱 지정된 어느 일정한 시간이 있어요. 아주 긴 시간 동안 하질 않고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하거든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어떤 기관의 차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그거를 측정했던 조건이 되게 달라요. 겨울 다르고 여름 다르고 또 어디는 하루 종일을 측정했을 수도 있고, 물론 이제 거기에는 그 기준이 있어요. 하루 평균 농도 뭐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다 똑같은 시기에 한 게 아니고, 그다음에 연마다도 다르고 계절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실제 진짜 정확한 엄밀한 의미에서 환경영향 평가하려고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워낙 계절 변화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오늘처럼 바람이 많이 불고 공기가 이 소통이 잘 되면은 농도가 높지 않아요. 근데 구름이 막 뭐 잔뜩 끼었다든지 아니면 공기가 되게 정체되잖아요. 농도가 되게 높아져요. 그런 조건을 다 이해를 해야지 되는데 실제 저희는 숫자만 보잖아요. 그런 데서 오는 차이가 가장 커요. 그러니까 좀 기간을 늘려야 돼요, 실제로는. 마포에도 그 대기질 측정하는 측정소가 있어요. 그 자료 보시면은 돼요. 거기에 PM2.5, PM10, 그리고 CO, SO2, NOx, NO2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료를 비교해 보면 돼요. 그 에어코리아를 통해서 다 자료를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 그 마포구도 있어요, 측정 자료가. 그래서 그 자료하고 비교를 해보고 또 그런 보고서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찾아서 보면은 조금 안심할 수 있어요. 저희가 관심을 갖는 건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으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배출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막 태우고. 관심을 갖는 건 굉장히 좋지만 일단은 자료가 너무나 많이 저희한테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그 자료를 한번 보시고 그리고 그렇게 걱정을 심하게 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월드컵 공원 아래 이 공간에는 소각장 신설을 두고 서울시와 마포구 주민들의 갈등이 끊이지 않습니다. 어쩌면 소각장이 완공되는 2026년까지도 끝나지 않을지 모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민들의 반발이 흔한 님비 현상 중 하나일까요? 이슈랩 딥다운이었습니다.